여러분 가운데서는 빨리 독립을 원하는 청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독립을 최대한 미루고 싶은 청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벌써 독립을 했을 수도 있고 특수한 상황 속에서 독립이 강요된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과 환경은 다 다르지만 우리는 결국 독립하게 된다라는 사실에 있어서는 모두가 동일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되는 것이 단순히 육신과 환경적인 독립이 독립이 아니라 영적인 자립이 되어야지 진정한 독립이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앞에서 계속 설명한 대로 독립을 위한 영적 자립, 즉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의 실력을 기르는 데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방법, 즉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방법은 이 세 가지에 불과합니다. 성경 읽기, 기도하기, 성례라고 할 수 있는 성찬과 세례, 예배, 의식, 이 모든 이 세 가지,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주십니다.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단언컨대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